네, 안녕하세요. 중부연회 정현수 감독입니다. 하근수 감독님이 제일 잘하시는 게 전도인 것 같아요. 파이팅 하세요. 많은 열매 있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충북연회 안정균 감독입니다. 우리 경기연회가 모범적으로 그렇게 전도하는 거 우리 감리교회의 큰 자랑거리입니다. 하여튼 열심히 한 영혼 한 영혼 귀하게 여기고 복음을 전하십시다. 화이팅!
네, 중앙연회 최정호 감독입니다. 경기연회 화이팅! 하 감독님 화이팅! 성도들 사랑합니다. 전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
남부연회 강판종 감독입니다. 경기연에서 전도운동하는 거 굉장히 모범적이고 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큰 열매 있길 원합니다. 화이팅!
네, 호남특별연회 박용호 감독입니다. 불타는 전도자 웨슬리의 가슴을 닮은 우리 하근수 감독과 더불어 여러분 전도운동하는 게 화이팅입니다. 승리하십시오.
삼남연회 황병원 감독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데 이 소원을 아시는 우리 하근수 감독님 정말 귀한 일을 준비했습니다. 놀라운 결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화이팅!
동부연회 양명한 감독입니다. 우리 경기연회 모든 연회원들 복 받았어요. 예수님한테 미친 하근수 감독님 만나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귀한 사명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지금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될 것은 교회 회복, 그 다음에 선교 회복, 다음 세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경기연회 하근수 감독님이 경기연회 자체에서 뜨거운 전도운동을 일으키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깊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경기연회가 주저앉지 말고 일어서서 뜨겁게 전도함으로 좋은 열매를 거두고 한국감리교회에 큰 영향을 주시기를 바랍니다.